나갈 부분 제 17장 138페이지 부활 마지막 심판 무궁세계 이 부분에 1번 부활의 성질이 있잖아요. 부활의 성격, 이 부분을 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첫 번째 부분 육체적 부활이 있거든요. 육체적 부활에 대해서 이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성도들을 보게 되면 이런 어떤 술에 대한 거, 담배에 대한 그러한 자기들만의 어떤 개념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내가 복음, 우리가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렇게 복음 있잖아요. 근데 한 복음이 더 있어야 됩니다. 그 내가 복음이거든요. 내가 복음이 있어야 돼요. 그 내가 복음이라는 건 뭐냐면 나의 삶의 지침이 될 수 있는 것. 그래서 그걸 가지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응답도 받고 하는 것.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내가 체험하고 깨달은 말씀, 그게 내가 복음이에요. 그걸 우리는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신앙생활을 잘하고 그리고 또 바르게 하고 못하고 있는 어디에 달렸느냐면 이 내가 복음이 있느냐 없느냐 여기에 달려 있어요. 그래서 그 말씀을 내가 복음, 내가 깨닫고 한 말씀이 있는 사람들, 그걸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그 말씀대로 실행하려고 하고 그대로 살려고 그래요. 그리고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을 지배합니다. 그래서 그건 꼭 필요해요. 내가 체험한 말씀, 내가 깨달은 말씀, 이런 말씀들이거든요. 그런데 내가 복음은 참 귀중하지만, 그런데 또 무슨 복음이냐, 네가 복음이 있어요. 네가 복음. 그 네가 복음이라는 건 뭐냐면 내가 복음하고는 좀 틀립니다. 이건 네가 복음은 네 말하는 대로 <laughs> 네 마음대로 해석하는 거 있잖아요. 그 네가 복음은 뭐냐면, 내가 복음은 그래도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알고 내가 지켜야 되겠다. 그런 그 말씀이 바로 내가 복음이에요. 근데 네가 복음은 뭐냐면 말씀을 합리화시키는 겁니다. 알기는 알아요. <laughs> 말씀을 기가 막히게 하는데 그 말씀을 가지고 내가 그렇게 살지 못하니까 그걸 합리화시키려고 말씀. 그 말씀을 세상과 타협하는 겁니다.
그 네가 복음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아요. 다시 말하면 내가 복음을 우리는 좀 많이 가져야 되는데 내가 복음에 관심이 없어. <laughs> 내가 복음은 하나도 없어. 그 대신 뭐가 있느냐? 네가 복음만 있어요. 네가 복음, 다시 다른 말로 하면 지가 복음, <laughs> 지가 복음이라고 하죠. 그래서 그 말씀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담배에 대한 것도 자기들 생각. 요즘에 제가 가끔 말씀드리지만 이런 그 자기가 다니는 교회 담임 목사님 외에는 교회 뭐 집사님, 안수 집사님, 뭐 장로님에도 그 외에 다른 교회 목사님들은 목사가 아니에요. 그 앞에서 담배 피고 술 먹고 막 욕하고 그렇게 다 합니다. 그게 뭐냐? 지가복음이, 지가복음. 그런 지가복음, 그 담배에 대한 개념이나 이런 것들도 자기 나름대로의 어떤 범주를 만들어놔요. 성경하고 관계없습니다. 교회하고 관계없어요. 그냥 나는 그건 내 그 신앙생활, 내가 복음이 아니죠. 내가 복음의 그 신앙생활, 성경에서 말하는 그 신앙생활이 아니라 그 밖에 벗어난, 테두리가 아니라 그 범주에서 벗어난 그러한 신앙생활을 하는 경우가 많더라. 그게 바로 이 지가복음, 네가 복음이라 이거죠. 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술에 대해서 저야 이렇게 이제 믿는 분들 만나고 그 안에서 이렇게 교제를 하니까 술에 대해서 성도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걸 잘 몰라요. 근데 어떤 지금 계기가 돼가지고 술에 대한 이야기가 이렇게 교회 다니시는 분들인데 나왔습니다. 근데 그분들은 교회를 다님에도 불구하고 저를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술 먹어서는 안 된다. 술 취하지 말고 이렇게 포도주는 눈에서 번쩍이고 그래서 그거 보지도 말라 자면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 얘기를 하면요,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이 술 취하지 말라겠지 언제 먹지 말라겠느냐. 아, 성도들이 안 믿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반감을 막 드러내요. 그러면서 아니라고 술을 먹어 취하지만 않으면 된다고. 이게 뭐예요? 지가복음입니다. 지가복음. 네가 복음이라 이거죠. 왜? 자기가 술을 먹고 있기 때문에. 술을 먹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합리화시키는 거예요. 거기에다. 그래서 참 그 성도들이 그런 건 암송을 참 잘하나 봐요. 에베소 5장 18절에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기에서 다 자릅니다. 술 취하지 말라. <laughs> 이걸 잘 알아요. 이 말씀은. 그런 걸 암송을 어떻게 이렇게 잘하는지. 그래서 주님이 술 취하지 말라고만 했지 언제 술 먹지 말라겠느냐, 그렇게 도전을 합니다. 뭐 이치적으로 맞는 것처럼 그래요.
그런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뭐냐면 에베소 5장 18절에 술 취하지 말라 할 때 이 술이요, 우리가 말하는 독주 아닙니다. 독주가 아니에요. 소주, 뭐 양주, 알코올 뭐 20도 30도 올라가 그런 술이 아닙니다. 그런 술이 아니에요. 그런 술이 아니라 뭘로 되어 있냐면 오이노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이노스가 뭔 줄 아세요? 포도주입니다. 포도주. 포도주로 되어 있어요. 술이 아니라니까요. 술이 아니에요. 포도주입니다. 포도주. 그럼 결국 뭐예요? 포도주도 취하지 말라 그 말이에요. 포도주도 취하지 말라. 취할 만큼 먹지 말라 이 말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포도주는 이스라엘에서는 거기가 석회 지역이에요. 그래서 맹물을 먹을 수가, 생수, 우리가 말하는 물, 그 생수를 그냥 먹지를 못합니다. 정수를 식히지 않으면 먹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에서 발달한 것이 포도주가 발달했습니다. 그거를 다 포도를 가지고 포도주를 만들어, 포도즙이죠. 그렇게 해서 이제 발효시켜서 포도주가 나오는데 그걸 뭘로 다 먹냐? 생수처럼 먹었어요. 그들의 생수는 포도주입니다. 포도주. 그러니까 생수도 우리말로 하면 물 먹고 취하지 말 정도로 물만 적당히 먹어라 그 말입니다. 물을. 그 포도주가 거기서 말하는 포도주는 물입니다. 물. 이스라엘에서는. 물도 취할 정도로 먹지 말라. 그렇게 돼 있어요. 많이 먹지 말라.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리고 잠언서 23장 31절에 보면요, 포도주는 붉고 잔에서 번쩍이며, 포도주는 잔에 붉고, 붉잖아요. 잔에서 번쩍이며 순하게 내려가는, 순하게 내려가잖아요. 도수가 거의 없다시피 하니까 꼭 물처럼 그렇게 내려가잖아요. 생수처럼 순하게 내려가느니 너는 그것을 보지도 말지어다. 포도주 쳐다보지도 말라는 겁니다. 음료수인데도 음료하는 거 생수처럼 뭐 필요할 때 먹기만 하지 그거 욕심 부리지 말라는 거예요. 욕심 부리지 말. 아예 보지도 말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사람들이요, 제가 술 취하지 말라 양보해요. 그래요? 술 취하지 그렇게 양보를 합니다. 그러면 그건 잘 알아요. 그런데 잠언서에 보면은 포도주는 눈에서 붉고 잔에서 번쩍이면 순하게 내려가요. 넌 그것을 보지도 말지니라. 포도주도 보지 말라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그거 못 봤다는 거예요. 그 성경 기준이 어디 있느냐는 거예요. 못 봤다는 겁니다. 그렇지가 않아요. 술은 그만두고 포도주도 취하지 말라는 거예요. 술은 아예 들어가지도 않습니다. 독주는. 그냥 포도주도 그것도 뭐예요? 보지도 말라고. 쳐다보지도 마라. 그것을 보지도 말지니라. 잠언서 23장 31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서 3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잠언서 23장 32절에 그것이 마침내 뱀같이 물 것이요 포도주도 쳐다봐서 그걸 많이 먹게 되면 그걸 뱀같이 물게 될 것이며 독사같이 쏠 것이며, 그게 마침내 그것이 독사같이 우리에 이제 다가온다는 거예요. 33절에 내 눈에는 괴이한 것이 보일 것이며, 술 먹으면 이상한 것들 보이잖아요. 타락의 징조가 보이는 겁니다. 내 마음은 구부러진 말을 할 것이며, 혀 구부러진 말 <laughs> 마음도 그렇고 삐딱한 생각을 갖는다 이거죠. 아니 성경에서 이렇게 술에 대해서 취하지 말라. 술이 아니에요. 포도주. 정확한 번역은 포도주입니다. 취하지 말 정도로 음료수는가 그 생수는가 그냥 적당히 먹어서 그렇게만 먹어라. 그 외에는 보지도 말지어다, 쳐다보지도 말지어다, 이렇게 돼 있는데 사람들은 그게 지금 안 믿는 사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성도들 중에 다 술에 대한 개념이 열심히 신앙생활 하는 것처럼 사람들 앞에서 전도하고 막 그럽니다. 그렇게 하는 사람인데 술에 대해서만 나오면 안 믿는 사람들이 문제시하면 안 믿으니까 모르니까 넘어갈 수 있죠. 그런데 믿는 사람들이 그렇게 말합니다. 술, 언제 술 취하지 말라고 했지 먹지 말라고 했느냐? 아니 보지 말라고 그랬는데 먹는 건 두 번째 치고 보지도 말라고 그랬는데 왜 그건 몰라요 그럼? 그리고 에베소 5장 18절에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요. 이거 다시 말하면 성령의 충만함, 다시 성령의 충만한 상태와 술 취한 상태가 똑같다 이거죠. 술을 계속 먹어야 취한다. 이거. 포도주 이거 먹고 취하는 게 쉽지 않잖아요. 계속 먹어야 포도주가 취하게 돼 있습니다. 성령 충만함도 그렇다 이거죠. 계속 포도주 먹어야 포도주에 취한 것처럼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성령에 취한 생활을 하려면 술을 먹는 것처럼 계속 먹어야 성령을 계속 받아야 그래야 충만해진다는 거예요. 비유법으로 다 이렇게 바울이 이야기한 거지. 예? 술을 취하지만 않을 정도로 먹어라, 이런 의미에서 이런 뉘앙스로 말한 게 아니라 이거죠. 한번 아무리 아무리 눈 씻고 여러분들이 한번 봐보세요. 이 말씀이 예? 그런 술을 적당히 먹어라, 그렇게 그런 뜻으로 쓰여졌는지. 예? 초등학교만 다 나왔어도 술 취하지 말라 이런 방탕한 것이 오직 성령 무슨 뜻인지 그냥 다 이해가 될 거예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지가 복음을 가지고 있어요. 그냥 성경 말씀 안 믿는다는 거예요. 안 믿기로 작정하고 그냥 자기 마음대로 개념을 갖는다 이거죠. 그러면 안 됩니다. 우리는 그렇게 신앙생활에서는 안 된다 이거죠. 주님이 성경에 그렇게 나와 있으면 보지도 말고 술 포도주인데도 이거 취할 정도로 생수입니다. 그냥 그대로 적당히 먹어라 했으면 포도주, 술이 아니에요. 술은 아직 접근 금지입니다. 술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이거죠. 포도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하시고 우리는 말씀이 그렇게 말을 하면 그대로 받아들여야 된다. 거기에도 반항하려고 그냥 그렇게 안 믿기로 작정한 거죠. 그렇게 하지 말자 이거죠. 자, 육체적 부활에 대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바울 시대에는 영적 부활만을 믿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그러나 성경은 육체적 부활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예, 부활에 대해서 영적으로만 예수님이 부활했다, 이런 분들이 또 있어요. 아무리 확인이 돼도 이미 천안함 사태도 북침에 의해서 된 것이 다 발견이 됐잖아요. 숫자까지도. 그리고 우리나라만 아니라 미국, 러시아, 중국인가요? 거기도 가담했나? 공동조사를 다 한 겁니다. 그런데 믿지 않기로 작정한 사람들은 뭐예요? 천안함이 북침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거랑 지금 다른 게 뭐가 있느냐 이거죠. 예수님이 부활한 거 500명들이 보고 일시에 봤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바울 시대에도. 그런데도 뭐예요? 부활에 대해서 안 믿는다는 거예요. 영적으로 부활했다 이렇게. <laughs> 참 이야. 그래서 이런 말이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주식의 고수가 있습니다. 그 고수한테 사람들이 질문을 해요. 어떻게 이렇게 주식에서 돈 벌었습니까? 나한테 그 비밀, 당신만 가지고 있는 노하우 그것 좀 가르쳐 달라고. 그러면 이 고수가 그 말을 듣고 나는 이렇게 이렇게 투자를 해서 이렇게 진짜 돈을 벌었습니다. 사실대로 다 한대요. 하나도 빼놓지 않고 사실대로 다 얘기한대. 그러면 사람들이 뭐라고 그러냐면, 아, 그거 말고요. 아, 진짜 비밀이 뭐냐고 <laughs> 이렇게 한대요. 아, 진짜 비밀 다 얘기했어요. 아, 그게 아니고 진짜 비밀 얘기하다 이렇게 나온대요. 너무 답답한 일 아니에요? 봐봐요. 예수님의 시대에 부활해서 부활이 진짜 이루어졌어요. 부활했어요. 그 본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안 믿어요. 안 믿어. 아예 안 믿기로 작정한 사람들은 아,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영적으로 <laughs> 이렇게 그렇게 믿는다니까요. 그렇지 않다 이거지요. 실제적으로 부활 사건은 있었다는 겁니다. 육체적 부활을 성경은 분명히 말을 하고 있고, 그리고 먼저 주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요세푸스가 그 증언을 하고 그 당시에 로마의 조선 왕주 실록과 같이 그런 실록들, 그 주변 국가애들 그 교회사에 다 나오고 있어요. 그런 교회사 주변에 그 교회사 그 책들에 보면 벌써 그 시대의 이야기가 다 담겨져 있는데 그런 증거들이 다 나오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고 승천한 이야기들이 다 나오고 있다 이거지요. 그런데 사람들은 안 믿는다 이거지. 안 믿는다고. 주님이 살아나시고 승천하시고 지금까지 살아계시고 하나님 우편에 부자 우편에 앉으셔 살아계시, 이거 그렇게 성경은 말을 하고 당시 사람들은 그거 다 목격했다. 우리는 지금 성경으로만 그걸 알죠. 근데 당시 사람들은 이때 당시는 성경이 없었습니다. 이때 기록되지 않았어요. 이후에 예수님 돌아가신 후에 한 20년, 30년 후에 기록이 됐어요. 이 구전으로 다 전하게 되면 후에 이거 하나의 뭐가 되냐면 신화처럼 신화로 둔갑하겠다 싶어서 기록을 남기기 시작한 거예요. 20년, 30년 후에 예수님 돌아가신 이후에. 예? 그래서 그러니까 그 당시에 바울이 활동할 때 또 제자들이 활동할 때 500명이 그거 다 봤다고 나왔잖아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에 그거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500명이 봤는데 그 중에 죽은 사람도 있고 살아있는 사람도 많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게 실제적으로 예수님의 부활과 그리고 그 승천하신 걸 목격을 했어요. 500명이요. 베다니에서 승천하는 거, 부활한 것도 보고 승천한 것도. 그런데 사람들은 그걸 믿지 않는다 이거죠. 믿지 않는다 이거죠. 참 어려운 사람들 굉장히 많습니다. 아무리 사실을 이야기한다 할지라도 그건 말고요. <laughs> 그건 아닙니다. 다른 거 비밀을 가르쳐 주세요. 아, 비밀 공개 다 했는데도 그런 경우가 많다 이거죠. 자, 이렇게 예수님은 분명히 부활할 거, 성경에서도 예수님 육체적 부활을 했고 또 우리에 대해서도 육체적 부활할 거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다 이거죠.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는 부활의 첫 열매이며 그의 백성은 그리스도의 부활과 같은 육체적으로 부활을 하게 될 것입니다.
네, 고린도전서 15장 23절에 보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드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 차례가 뭐냐? 예수님 첫 차례, 첫 열매. 제가 말씀을 드렸죠. 나무는 첫 번째 열매를 맺을 때는 몇 개 열리지 않고 그 다음에부터 이제 막 가지가 찢어지도록 열리게 돼 있다. 그와 마찬가지라 이거죠. 예, 차례대로 뛴다는 것은 예수님 부활한 다음에 예수님 부활이 이루어졌잖아요. 그 다음 차례, 그 다음 우리에게 이제 이루어진다 이거죠. 그러니까 부활의 샘플, 예수님은 샘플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그리고 영원히 살아계신 것처럼 그가 하나의 첫 열매, 그 샘플이라 이거죠. 샘플로 보여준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도 똑같이 예수님과 같은 상태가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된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24절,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의 하나님께 바칠 때라. 20절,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이렇게 살아나셔서 한 번도 지금 살아왔다가 죽은 사람들은 많지 부활이 계속 이루어진 경우는 없다 이거죠.
그렇지만 예수님은 죽었다가 살아나지 계속 이게 첫 열매라 이거죠. 이렇게 계속 사시는 첫 열매가 되셨다 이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 차례는 누구냐? 우리라 이거죠. 우리는 지금 지하철을 타기 위해서 줄을 서고 있습니다. 줄을 서고 있는 거예요. 첫 번째 지하철이 지나갈 때 예수님이 탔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탈 줄이 다 서져 있다 이거죠. 그래서 다음 타자, 다음 주자는 바로 그 부활에 동참할 다음 주자는 바로 우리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보겠습니다. 의인과 악인의 부활. 시작.
바리새인들은 악인의 부활을 부인할 뿐 아니라 그들의 영혼은 소멸될 것을 믿고 있는데 안식일 교회와 여호와 증인도 이것을 지지합니다.
예. 부활에 대해서 바리새인들, 이 사람들은 부인하지 않죠. 부활이 있는 거. 그러나 문제는 뭐냐면 악인들은 부활하지 않는다. 악인들은 선인들만, 착한 사람들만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 이거죠. 그렇게 주장을 한다 이거죠. 안식교회 잘 모르지만 안식교회와 여호와 증인도 그렇게 주장한다 이거죠. 그러나 분명한 것은 부활에 대해서 악인만 하는 것이 아니라고 성경은 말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5장 25절에 보면은 28절에 보면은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29절에 선한 일을 행한 사람, 예수 믿는 사람, 여기 선이, 성경에서 선은 예수 믿는 걸 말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그 선한 일을 행한 사람은 생명의 부활로. 여기서 생명의 부활이라는 것은 살아난 거, 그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살아나서 생명, 영생하는 것. 그럼 영생의 장소도 지옥도 영생하는 곳이에요. 천국도 영생하는 곳이에요. 그러나 생명으로 영생하는 것, 다시 말하면 천국과 아버지의 집에서 영생하는 건 그게 바로 생명의 부활이라는 뜻이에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부활을 다 합니다. 믿는 사람도 하고, 좀 더 읽어드리고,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이렇게 봐봐요. 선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예수님이 요한복음 5장 29절에 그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결국 뭐냐면 부활이 있다는 겁니다. 부활이 있는데 성경에서는 믿는 사람도 부활하고 믿지 않는 사람도 부활한다고 분명히 얘기하고 있어요. 부활이 없으면 지옥, 천국이 필요 없는 겁니다.
예, 안 믿는 사람들도 지옥이라는 그 두려움, 그거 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 아니, 죽으면 끝인데 영혼이 없으니까 악인이 부활하지 않는다는 건 소멸되는 거예요, 영혼이요. 그러면 소멸되면은 어떻게 돼요? 끝입니다, 끝. 그러면 고난이 있느냐? 지옥에 가서 고통을 당하느냐? 그렇지 않거든요. 그게 없으니까 죽으면 끝인데 뭐 천국 가서 영생 하나 죽으면서 그걸로 끝나서 고통이 없으면 뭐 제가 보기엔 그게 거예요. 결국 예수님 믿을 필요가 없는 거죠. 그렇잖아요. 죽어서 뭐 그 고통도 없고. 그런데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은 심판의 부활. 이 심판의 부활, 지옥 가는 그 부활이 있다는 겁니다. 몸이 살아나서. 몸이 살아났다는 것은 뭐예요? 육체의 감각을 그대로 갖는다는 거예요. 감각이. 몸도 살아나고 그 다음에 뭐예요? 감각. 우리 꾸집으면 아프지 않습니까? 오각, 막 촉각도 있고 미각도 있고 그렇잖아요. 후각도 있고. 이런 감각이 없이 살아나면요, 그게 뭐 지옥이나 천국이나 똑같아요. 아니, 불구덩이 들어가 봐요. 감각이 없는 상태에서. 그러면 좀 불 타봤자 무슨 소용이 있어요? 감각이 없으면? 거기도 천국입니다. 불 타면 어때요? 감각이 없으면. 근데 육체적 부활이라 이거예요. 감각이 살아나요. 우리가 꽂아보면 아프잖아요. 다치면 아프지 않습니까? 불에 데이면 얼마나 화상 입잖아요. 그 감각이 살아난다는 거예요. 감각까지도. 부활이 단순히 몸만 부활해서 감각은 없는 상태에 그런 뜻이 아니에요. 그러면 천국과 지옥이 역시 똑같은 것이에요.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감각까지도. 우리가 살아있을 때 이 꽂아보면 아프잖아요. 그 감각, 그 고통이 그게 그대로 살아나는 거예요. 부활 때. 그리고 그 상태로 지옥에 가는 거예요. 불구덩이에. 그러니까 조금만 화상 입어도 얼마나 쓰라립니까? 얼마나 고통스러워요. 예? 가장 고통스러운 것 중에 하나가 화상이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그런 화상과 같은 일이 그 지옥에 가서 영원히 드는 거예요. 영원한 고통이 있는 겁니다. 왜? 감각이 살아나서. 예? 그게 악인들이 가는 심판의 부활이라 이거지요. 그러니까 감각이 살아났기 때문에 천국과 지옥이 필요한 겁니다. 다른 거예요. 지옥에 가서는 그 감각을 가지고 고통을 당하고, 천국에서는 그 감각을 가지고 그대로 행복을 영원한. 지금은 우리가 시간 개념이 24시간, 뭐 1년, 뭐 100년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그런데, 그러니까 1년이면 짧고 100년이면 길고 그러는데, 이 내세라는 곳 천국 지옥엔 시간이 없어요. 자체가 현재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현재고 영원한 거예요. 시간이. 영원한 그 고통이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영원한 고통이 있다고. 있는 거예요. 생각이 아니라 실제로 있는 겁니다. 그런 곳에 한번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반드시 우리가 어디로 내 영혼이 가야 될지 아마 판단이 설 겁니다. 천국에 가야 되겠구나 생각이 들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예수님을 믿어야 그 일이 가능하다는 말입니다. 이렇게 악인도 부활할 거에 대해서 사도행전 24장 15절에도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이렇게 다니엘서 12장 2절에도 역시 똑같이 있습니다. 땅의 티끌 가운데 있는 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도 있겠고 수치를 당하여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자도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악인도 부활하고 믿는 사람도 부활할 거에 대해서 살아나요. 감각이 회복돼요. 그 상태로 천국 지옥 가는 겁니다. 이걸 꼭 기억을 하야 돼요. 세 번째, 의인과 악인의 부활의 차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인의 부활이 영광을 누리는 부활이라면 악인의 부활은 극형에 처해지는 부활입니다.
예, 의인의 믿는 자들의 부활은 영광이지요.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그 영광 가운데 천국, 믿는 자들은 천국 가고 성령의 인침을 받은 사람들은 천당 아버지의 집에 간다 이거죠. 우리는 아버지의 집에 가야 돼요. 그렇지만 천국 가는 자체도 영광에 참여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더 큰 영광인 아버지의 집에 가는 그러한 영광을 누가 믿는 자들은, 예수님 믿는 자들은 거기에 참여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악인들, 여기서 악인이라는 것은 예수님 믿지 않는 겁니다. 주님의 보혈을 통해서 사함받지 못한 사람들, 속죄받지 못한, 대속받지 못한 사람들, 믿음으로 거부한 사람들, 이 사람들 여기서 뭐예요? 극형에 처하지, 지옥불에 들어간다는 겁니다. 지옥에 떨어진다는 말이에요. 거기에 처해지는 부활이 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부활은 실제로 존재하는 겁니다. 그걸 예수님이 샘플로 모범을 보여줘요. 롤모델입니다. 한마디로 지금 말로 하면 예수님이 롤모델을 보여줬어요. 그 다음에 우리 틀림없이 우리도 부활이 이루어져서 우리 믿는 자들은 다 최하 천국에 가요. 그러나 우리는 분발해서 아버지의 집에 누구나 갈 수 있고 가게 돼요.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면. 그러나 믿지 않는 사람들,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의인이고 선인이고 필요 없어요. 예수님 안 믿으면 다 극형 지옥불에 떨어진다. 성경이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미 믿어서 따놓은 당상, 천국은 따놓은 당상 됐어요. 이제 아버지의 집에 우리 가서 하나님의 영광에 함께 동참하려고 분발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자, 저희 기도하고 주님 가르친 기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